우리 두 번째 무대를 준비한, 그리고 어린 반일수록 엄마 아빠가 눈에 띄면 안 됩니다. 하던 걸 못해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완전 어린 반일수록 어, 우리 엄마 아빠는 지금 되게 어린 반 나오잖아요. 이제 삼 세. 요 친구들은 웬만하면 엄마 아빠가 숨어서 찍어야 될 거예요. 동영상을 이렇게 가리고 어, 죄진 것처럼. 그래야지 돼요. 그래야지 애들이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지. 엄마 아빠 보는 순간 아무것도 안 합니다. 자, 이게 숨어 있는 거예요. 이게 다 보이는데? <laughs> 자, 그럼 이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살 햇살 이슬반 친구들입니다. 우리 친구들 입장하세요. 입장하는 친구들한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음, 그래요. 야, 입장할 때도 기대되게 엄마 아빠가 박수를 보내주시면 애기들이 좋아요. 어, 얘네들은 딱 한 번밖에 안 합니다. 자, 한 번밖에 안 해요. 일단 아는 것만으로도 성공입니다. 얘네들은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그림이죠. 그렇죠? 어, 좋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뭐야? 어, 저 친구는 공연을 시작한 거죠, 혼자. 일단 어, 저 꿀벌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손, 허리, 손, 허리 냅두세요, 그냥. 뭐, 그렇죠. 손, 허리. 어, 자기가 허리라고 생각하는데 손을 대면 됩니다. 아, 저 친구 시작했고요. 줄 삐뚤어도 되고 틀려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 함께 하겠습니다. 햇살 이슬반 친구들이 준비한 꿀벌의 여행입니다. 박수 보내주세요. 다 함께 박수! 오, 잘하는데? 우리 친구들한테 즐거운 박수 함성!
어. 나는야 귀염둥이 함께합니다.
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.
아, 쟤는 이렇게 돌기만 하나요?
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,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. 모두 사람들 날 좋아해. 나는야 귀염둥이. 요리저리 바라봐도 깜찍한 모습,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. 사랑스런 걸음걸이 새침한 미소, 나는야 귀염둥이랍니다. 세상에서 제일 예쁘죠?
배꼽손 인사. 잘했어요. 어, 어, 저 친구는 어, 그래요. 어, 전국을 돌기만 했는데도 대단합니다. 퇴장합니다. 퇴장한 친구들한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.